하루 한 절 일 분 묵상. 주의 긍휼을 기다립니다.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시니라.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다. 예레미야애가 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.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은 매일 아침 새롭게 우리를 덮습니다. 어제의 실패도 오늘의 불안도 하나님 안에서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아침 하나님의 긍휼을 기대하며 하루를 시작해 보세요. 새로움을 주실 것입니다. 주님, 아침마다 새롭게 부어주시는 긍휼을 누리게 하시고 오늘도 그 사랑 안에 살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